안녕하세요. 이름은 이동호, 본업은 배우, 생업은 아르바이트생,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저는 무언가 실수를 했을 때나 뭔가 잘못을 했을 때 그때 다시 되돌리고 싶다라는 생각 때문에 다시라는 말을 떠올리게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최근에 다시 한번 가보고 싶다는 곳이 제주도를 가보고 싶거든요. 그런 자연환경 때문에도 있지만 꼭 제주도가 아니더라도 그냥 맘 놓고 편안하게 어디든 여행을 좀 가보고 싶다는 생각이에요. 제가 지금 자취를 한 지 한 삼 주 정도 돼가거든요. 이게 막상 또 집에서 나오다 보니까 부모님을 가장 뵙고 싶은 것 같아요. 물론 가까운 거리에 사시지만 이것저것 하다 보면 못 볼 경우도 많고 하다 보니까 부모님을 이제 가장 먼저 찾는 것 같습니다. 저는 최근에 안도감이라는 감정을 가장 갖고 싶다는 생각이거든요. 이것저것 배우 일을 하면서도 불안한 경우도 많고 물론 다른 사람들도 마찬가지겠지만 내가 잘하고 있나? 라는 걱정과 그 인간관계에 있어서 내가 잘하고 있나라는 그런 불안감들 때문에 그 안에서 안도감을 좀 잘하고 있다라는 안도감을 갖고 싶어요. 저는 가족여행을 가고 싶어요. 사실 어렸을 때부터 제대로 된 가족여행이라고 기억이 남는 게 딱 하나인데, 그것도 형이 군복무를 할 때 당시에 첫 외박을 나왔을 때 그 주변에서 그냥 가족끼리 펜션 잡고 놀고 이거밖에 없어서 제대로 된 가족여행을 한 번쯤 가고 싶어요. 전 지금도 노력하고 있고 좀 더 어렸을 때 더 많았던 제 자존감이나 자존심 같은 거를 되돌리고 싶은 생각이 큽니다. 만약에 다시 하라면은 배우라는 직업을 과연 제가 선택할까라는 그런 고민들이 있거든요. 근데 물론 후회한다기보다는 그런 생각들이 가끔 간혹가다 든 경우도 있는데 그거 외에는 후회되는 건 없는 것 같아요. 저는 선택도 나의 몫, 감당도 나의 몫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것도 없고, 만약 다시 못해도 후회가 안 되는 거는 저는 지나간 연애라고 생각해요. 그 당시에는 물론 힘들고 후회되고 할 수 있지만 또 돌이켜보면은 그냥 좋은 추억으로 남기고 그냥 그렇게 털고 일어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지나간 연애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대한민국 많은 남자들이 똑같이 될 생각이지만 군대에 다시 가는 거, 뭐 이유는 말 안 해도 다들 아시겠죠.
저는 지금의 저에게도 말하고 싶지만 과거의 저에게 말하고 싶은 건 좀 더 영특해져라, 똑똑하게 살아라, 기죽지 말아라, 사랑한다, 이렇게 말해주고 싶어요. 저는 개인 간의 서로서로의 배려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무조건적인 양보나 헌신이 아니라 필요한 만큼은 서로 배려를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지금 현재 여자친구가 없지만 꼭 애인이 아니더라도 가족들, 친구들, 제 주변 소중한 사람들한테 좀 낯간지럽지만 뭐 고맙다, 사랑한단 말을 다시 해주고 싶어요. 물론 표현은 잘 못하는 편이긴 하지만 그런 말을 해주고 싶습니다. 제가 음, 이 인터뷰를 진행을 하면서 다시에 대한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다시라는 말이 누군가에게는 그냥 과거에 안주하는 부정적인 말로도 쓰일 수 있고, 누군가에게는 과거에 있었던 잘못이나 아니면 앞으로 미래에 대한 다시 한번 시작해보자 라는 긍정적인 단어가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을 들었던 인터뷰였습니다. 다시 돌아가고 싶다고 생각하지 말고 다시 시작하세요. 너도 한입해.